현장으로 가겠습니다. 발로 뛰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두려움 없는 개혁을 완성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가지 제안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선 수도권에 편중된 물적 인적 인프라를 분산시켜 수도권과밀화와 지방공동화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행정 수도는 물론 사법기관 역시 지방으로 옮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청년에 대해서 더 많이 투자하겠습니다. 고령화 사회를 맞이했던 독일은 청년에 투자함으로써 사회적 활기를 되찾아 그 위기를 돌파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의 안정 역시 빈틈없이 지키겠습니다. 중대재해 기업처벌법 민주당이 말만 했지만 더 이상 미루지 않고 도입하겠습니다. 지지부진했던 봉수저 설치 역시 속도를 내겠습니다. 국민과 대화를 통해 힘을 얻겠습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야당을 설득하겠습니다. 그래도 안 된다면 국민이 만들어주신 176석의 힘을 믿고 나가겠습니다. 전환의 시대를 열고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야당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바라보며 나가겠습니다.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발로 뛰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두려움 없는 개혁을 완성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저는 2년 전 최고위원 선거 때 제주도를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당원분들께서 저에게 사산 배지를 달아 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2년간 한 번도 이 배지를 제 옷깃에서 뗀 적이 없습니다. 항상 죄송했습니다. 항상 답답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답답함 풀어보겠습니다. 제주 사삼 완전한 すごいんですよ。